안녕하세요. 일본의 오미야게를 소개하는 수입니다. 일본 여행 오시면 일본 마트, 편의점 꼭 들르시잖아요. 이번 영상은 일본 생활 10N년차 수가 소개하는 일본 과자 5가지입니다. 먼저 첫
세팅.
번째 과자는 코이케야에서 나온 포린키입니다. 삼각형 모양의 과자이고 약간 우리나라 오징어칩처럼 이렇게 구멍이 뽕뽕뽕 뚫려 있어요. 살짝 매콤한 명란 맛이 나요. 여기 보면 멘타이 아지라고 쓰여 있고 요 그림에 다 명란젓 모자를 쓰고 있어요. 맥주 안주로도 좋고 중독성 있는 맛이에요. 두 번째는 저희 남편이 참 좋아라 하는 포테토칩 와사비후입니다. 이름 그대로 와사비랑 비프 맛 포테토칩이에요. 와사비의 매운맛이 있어서 이렇게 느끼하지 않고 질리지 않고 먹을 수 있는, 저희 남편이 마트에 가면 꼭 사는 과자입니다. 포테토칩 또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
가루비는 정말 다양한 종류의 맛 포테토칩을 판매하고 있잖아요. 뭐 지역별로, 시기별로 한정 제품도 많은데
이건 살짝 매운 한국김 풍미의 기간 한정 포테토칩입니다.
한국 김이 진짜 맛있잖아요. 그러니까 한국 김맛 포테토칩은 뭐 지금까지도 굉장히 많이 뭐 출시되고 그랬는데
제가 먹어본 것 중에서 이게 가장 맛있었어요. 딱 여는 순간 한국 김 냄새가 팍 나요. 한국인에게는 정말 익숙한 냄새.
이건 맥주야. 이것도 맥주야. 혹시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발견하시면 드셔보세요. 자꾸자꾸 손이 가는 맛이에요. 나머지 두 가지는 하나는 키노코노야마, 그리고 또 하나는 타케노코노 사토입니다. 몸에 좋은 소재를 사용한 신버전이에요.
엄선 소재의 키노코노야마라고 쓰여 있어요. 통밀을 사용하고 식이섬유가 들어있고 단맛은 조금 줄이고 또 현미가 들어가 있고, 그다음에 초콜릿은 베네수엘라산 카카오콩을 사용하고.
모양도 똑같고 그렇게 크게 맛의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맛있어. 타케노코노 사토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키노코노 야마는 현미가 들어갔고 이 타케노코노 사토는 헤이즐넛이 들어간 쿠키를 사용했다고 해요. 이번 영상에서는 일본 마트나 편의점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과자 5가지를 소개해드렸어요. 어떠셨나요? 재미있게 보셨나요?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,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.